여러분, 우리가 교회에서 정말 많이 듣는 단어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삼위일체라는 단어입니다. 주일 예배 때 사도신경을 고백할 때도, 설교 시간에도, 심지어 찬양 가사 안에서도 성부, 성자, 성령이라는 표현은 수도 없이 나오죠. 그런데 한번 이렇게 질문해 볼까요? 성경 어디에 삼위일체라는 단어가 나올까요? 조금 놀라실 수도 있는데 성경 어디에도 삼위일체라는 단어는 등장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렇게 배워왔습니다. 기독교의 핵심은 삼위일체 하나님이다. 삼위일체를 믿지 않으면 이단이다. 한쪽에서는 삼위일체는 성경적인 교리다라고 말하고, 다른 한쪽에서는 아니, 성경에도 없는 말을 왜 믿느냐라고 공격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 우리가 같이 걸어갈 길은 이겁니다. 성경은 실제로 하나님을 어떻게 말하고 있는가? 교회는 왜 삼위일체라는 단어를 만들어서까지 정리하려 했는가? 성경의 언어와 교리의 언어 사이에 있는 간극은 도대체 무엇인가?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게 내 신앙 기도 예배와 무슨 상관이 있는가? 오늘 강의의 목적은 여러분께 어떤 교파의 입장을 강요하는 게 아닙니다. 성경, 역사, 교리, 이 세 가지를 차분히 나열해 보면서 우리가 믿고 있는 이 삼위일체라는 말이 대체 어떤 배경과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객관적으로 그리고 솔직하게 살펴보려는 겁니다. 1. 단어는 없는데 왜 이렇게 중요한가? 우선 가장 기본적인 사실 하나 정리하고 시작합시다. 삼위일체라는 단어는 성경에 없다. 그런데 삼위일체가 말하려는 내용은 성경 안에 흩어져 있다. 이게 오늘 우리가 계속 붙들고 갈 긴장 지점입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은 한 분이시다. 유대인들의 대표적인 신앙 고백 신명기 6장에 나오는 말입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하나인 여호와시니. 한편 신약에 가면 예수님을 향해서는 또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그 말씀은 곧 하나님이셨다. 그 아들 안에는 신성의 모든 충만이 거하시나니. 그리고 성령에 대해서도 단순한 힘이나 에너지가 아니라 거짓말을 하면 성령께 거짓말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거짓말한 것이다 라고 말하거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는 표현들이 나오죠. 즉 성경 안에는 동시에 이런 것들이 존재합니다. 하나님은 한 분이시다. 예수는 하나님이시다. 성령도 하나님으로서 인격과 사역을 가지신다. 성경 기자들은 이 세 가지를 철학적 개념으로 정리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논문을 쓰는 신학자가 아니라 신앙의 현장에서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목격한 증인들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성경은 한 분 하나님, 예수님의 신성, 성령의 인격과 사역 이라는 세 줄의 진실을 그대로 놓아두고 흘러갑니다. 문제는 시간이 지나면서 성도들이 이런 질문을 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한 분이에요? 세 분이에요? 예수님은 피조물인가요? 하나님과 동등한 분인가요? 성령은 단지 힘인가요? 아니면 인격적인 하나님인가요? 바로 이 지점에서 삼위일체라는 교리가 등장하게 됩니다.
2. 성경이 말하는 세 가지 축, 한 분 하나님, 예수의 신성, 성령의 인격. 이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성경이 말하는 이 세 축을 천천히 짚어보겠습니다. 2-1. 하나님은 한 분이시다. 구약 전체를 관통하는 가장 강력한 선포는 이것입니다. 하나님은 한 분이시다. 이스라엘은 수많은 다신론 문화 한가운데에서 오직 여호와 한 분을 붙들고 살아야 했습니다. 그래서 우상 숭배에 빠질 때마다 선지자들이 목숨 걸고 외친 메시지가 이것입니다. 너희가 다른 신들을 따를 수 없다. 하나님은 한 분이시다. 신약에서도 이 고백은 그대로 이어집니다. 주도 한 분이요, 하나님도 한 분이시다. 이게 첫 번째 축입니다. 단 한 분, 유일하신 하나님. 2-2. 그런데 예수님께도 하나님이라는 언어가 쓰인다. 문제는 두 번째 축에서 시작됩니다. 예수님은 단순히 하나님의 사람, 위대한 예언자로만 묘사되지 않습니다. 성경은 예수님을 향해 놀라운 표현들을 서슴없이 사용합니다. 처음에 말씀이 계셨고 그 말씀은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그 말씀은 곧 하나님이셨다. 그 아들 안에 신성의 모든 충만이 거한다. 도마는 부활하신 예수님 앞에서 나의 주님 나의 하나님 이라고 고백합니다. 만약 유대인들이 하나님은 한 분이시다라는 고백을 목숨 걸고 지켰던 사람들인데 예수님에게 이런 표현을 사용했다는 건 그들에게 엄청난 사건입니다. 예수님은 죄를 용서하십니다. 유대인들의 생각에 죄를 용서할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뿐입니다. 예수님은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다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아버지와 하나라고 말합니다. 즉 성경은 예수님은 그냥 좋은 스승 정도가 아니다. 예수님 안에 하나님의 본질이 드러났다 라고 증언합니다. 2-3. 성령 힘이 아니라 인격적인 하나님. 세 번째 축은 성령입니다. 성령은 종종 바람처럼 불처럼 역사하시는 능력으로만 생각되지만 성경은 성령을 단순한 힘이 아니라 인격을 가진 하나님으로 묘사합니다. 사람들은 성령을 속이거나 거역하거나 근심하게 할 수 있습니다. 감정을 가지신 분으로 묘사되죠. 거짓말을 한 것은 사람에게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한 것이다라고 할 때 그 한 문맥에서는 성령에게 거짓말했다고 말합니다. 성령과 하나님을 동일선상에 두는 표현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또 다른 보혜사, 곧 성령을 보내겠다고 약속하십니다. 또 다른이라는 표현은 예수님과 성령 사이의 깊은 연관성과 동등성을 암시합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는 성경 안에서 세 가지 축을 동시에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한 분이시다.
예수님은 하나님과 동등한 분으로 증언된다. 성령 역시 인격적인 하나님으로 나타난다. 성경은 이 세 가지를 동시에 말합니다. 그리고 조합과 철학적 정리는 우리에게 남겨졌습니다. 3. 왜 교회는 삼위일체라는 말을 만들었을까? 초기 교회와 공의회의 드라마. 이제 역사 이야기로 잠깐 가보겠습니다. 예수님의 부활 이후 초대 교회는 박해 속에서도 폭발적으로 성장합니다. 사람들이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부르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풉니다. 문제는 이때부터 본격적으로 등장합니다. 예수님은 정확히 누구인가? 3-1. 예수님을 둘러싼 첫 번째 큰 논쟁, 아리우스 vs 아타나시우스. 어떤 사람들, 대표적으로 아리우스는 이렇게 주장했습니다. 예수님은 가장 위대한 피조물이다. 하나님께서 처음 만드신 피조물이고 우리와는 차원이 다르지만 어쨌든 만들어진 존재다. 겉으로 들으면 꽤 그럴듯한 말입니다. 하나님은 절대자, 예수님은 그분이 만드신 최고 걸작품. 논리적으로 이해하기도 쉽습니다. 하지만 또 다른 그룹, 대표적으로 아타나시우스 같은 사람들은 이렇게 반박했습니다. 아니다. 예수님이 만약 피조물이라면 우리를 완전히 구원할 수 없다. 하나님만이 죄를 용서할 수 있고 하나님만이 우리를 새롭게 창조할 수 있다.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셨다면 예수님은 피조물의 레벨을 넘어선 분이시다. 이 논쟁이 너무 커지자 결국 로마 황제는 니케아 공의회라는 큰 회의를 소집하게 됩니다. 3-2. 니케아 공의회 본질적으로 동일한 분인가 아닌가? 니케아 공의회에서 핵심 질문은 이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와 본질적으로 동일한 분이신가, 아니면 비슷하지만 다른 분인가? 여기서 나온 유명한 표현이 있습니다. 바로 동일 본질 HOMOUSIOS이라는 말입니다. 교회는 결국 이렇게 고백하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아버지와 동일한 본질을 가지신 하나님이시다. 이 말은 성경 구절 하나를 그대로 읽은 표현은 아니지만 성경이 증언하는 여러 조각들을 한 문장으로 요약한 신앙 고백입니다. 이때부터 예수님을 단순한 피조물로 보는 견해는 정통 교회 안에서는 받아들여지지 않게 됩니다. 3-3. 성령에 대한 고백까지 확장. 콘스탄티노플 공의회. 처음에는 예수님에 대한 정리가 가장 시급했기 때문에 예수님의 신성과 인격에 집중했다면 조금 더 시간이 흐르면서 성령에 대한 질문도 커집니다. 그렇다면 성령은 누구인가? 성령은 하나님과 동등한 분인가? 아니면 하나님이 주시는 힘이나 에너지인가? 이 문제를 정리하기 위해 또 한 번 큰 회의가 열리고 그 과정 속에서 오늘날 우리가 부르는 삼위일체 정식 교리의 뼈대가 서게 됩니다. 결론은 이렇습니다. 하나님은 본질상 한 분이시다.
그러나 그 한 분 하나님 안에는 성부, 성자, 성령이라는 세 위격인격이 계신다. 셋은 서로 구분되지만 본질상 한 하나님이시다. 우리가 오늘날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습니다 라고 고백할 때 사용하는 구조는 바로 이 긴 역사적 고민과 논쟁, 그리고 정리의 결과입니다. 4. 성경과 교리의 간극, 왜 불편하게 느껴지기도 할까? 여기서 한번 이렇게 솔직하게 질문해 봅시다. 성경에는 없는 단어를 우리가 이렇게까지 중요하게 믿어도 되는 걸까? 어떤 분들은 이 지점에서 불편함을 느낍니다. 나는 성경에 있는 말만 믿겠다. 삼위일체는 인간이 만들어낸 철학이 아니냐. 반대로 또 다른 쪽에서는 교리를 절대화해서 삼위일체 교리를 100% 이해하고 말할 수 있어야 제대로 된 신자다 라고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둘 사이의 간극을 차분히 보아야 합니다. 4-1. 성경은 이야기와 증언의 언어, 교리는 정리의 언어. 성경은 기본적으로 이야기와 증언의 언어로 쓰였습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셨는지, 예수님이 무엇을 가르치셨는지, 제자들이 무엇을 경험했는지. 성경은 논문이 아니라 간증과 역사에 가깝습니다. 반면 교리는 성경이 말하는 내용을 개념과 문장으로 정리한 것입니다. 성경을 요약하고 이단적 해석을 막기 위해 이 정도는 함께 고백하자고 교회가 합의한 최소 기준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삼위일체 교리는 성경 내용을 대체하는 게 아니라 성경의 여러 증언을 한 문장으로 압축한 것입니다. 문제는 우리가 교리를 성경보다 위에 올려놓을 때입니다. 삼위일체를 설명하기 위해 성경을 이용하는 것이 아니라 성경을 읽다 보니 삼위일체적 구조가 보인다가 되어야 합니다. 4-2. 간극을 인정하는 것이 성숙이다. 우리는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삼위일체라는 단어는 성경에 없다. 그러나 성경이 증언하는 하나님은 삼위일체적으로 드러난다. 이 말은 교리가 완벽하고 인간의 머리로 100% 이해할 수 있다는 뜻이 아닙니다. 오히려 성경의 증언을 존중하고 교회의 역사적 고민을 존중하면서도 동시에 인간 언어의 한계를 인정하는 태도입니다. 이 간극을 인정할 때 우리는 두 극단을 피할 수 있습니다. 교리를 무시하고 나 혼자 성경만 읽으면 된다는 태도, 혹은 성경을 뒤로 미루고 교리 문장을 외우는 것 신앙이라고 생각하는 태도. 성숙한 신앙은 항상 이 둘 사이의 긴장 속에 서 있습니다. 5. 대표적인 오해들. 신셋, 가면놀이, 에너지. 이제는 많은 분들이 실제로 헷갈려하는 대표적인 오해 세 가지를 짚어보겠습니다. 5-1. 오해 신이 세 분이다. 삼신론. 가장 흔한 오해는 이것입니다. 삼위일체 신이 세 분이다. 아버지 하나님 한 분, 예수님 또 한 분, 성령님 또 한 분, 그래서 총 세 분의 신. 이건 기독교가 말하는 고백이 아닙니다. 기독교는 분명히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은 한 분이시다.
삼위일체 교리는 세 분의 신이 있다고 가르치는 게 아니라 한 분 하나님이신데 그 하나님 안에 성부, 성자, 성령으로 불리는 세 위격이 계신다 라고 고백합니다. 수학적으로 이해하려 하면 머리가 아프지만 포인트는 이겁니다. 하나님의 존재 방식은 인간이 경험하는 개별 개체의 방식과 다르다. 5-2. 오해 한 분이 가면 세 개? 양태론. 두 번째 오해는 반대 방향입니다. 하나님은 한 분인데 그냥 상황에 따라 가면만 바꿔 쓰시는 것이다. 구약에서는 아버지 모드, 신약에서는 예수님 모드, 지금은 성령 모드. 이런 식의 이해를 양태론이라고 부르는데 초대 교회는 이 생각도 거부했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에서 예수님이 세례 받으실 때 하늘에서는 아버지의 음성이 들리고 성령이 비둘기 같이 임하셨습니다. 동시에 세 위가 등장합니다. 예수님은 아버지께 기도하십니다. 자신과 아버지를 혼동하지 않으십니다. 만약 하나님이 한 분이시고 그 한 분이 가면 세 개만 번갈아 쓰는 것이라면 이런 장면들이 어색해집니다. 그래서 교회는 이렇게 정리합니다. 성부, 성자, 성령은 서로 구분되는 위격들이시다. 그러나 본질상 한 하나님이시다. 5-3. 오해 성령은 그냥 능력인가요? 비인격화. 세 번째 오해는 성령님을 단지 힘이나 에너지로만 보는 것입니다. 성령 충만, 파워 충전. 성령은 하나님의 힘, 능력 같은 거죠. 물론 성령께서 능력을 주시는 건 맞습니다. 하지만 성령은 능력 그 자체가 아니라 능력을 주시는 인격적 주체이십니다. 성경은 성령을 향해 말씀하시고 인도하시고 근심하시고 거스르면 슬퍼하시는 분으로 묘사합니다. 그래서 신약 교회는 성령을 그것이시 아니라 그분이으로 대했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에서 성령님을 단지 초능력 버튼처럼 대하는 건 엄밀히 말하면 성경적이지 못한 태도입니다. 6. 삼위일체, 도대체 내 신앙과 무슨 상관이 있나? 여기까지 들으셨다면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좋아, 역사도 알겠고 이단 논쟁도 알겠는데 이게 내 일상 신앙에 무슨 상관인데? 이제부터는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6-1. 하나님은 사랑이시다라는 말의 깊이. 성경은 하나님의 본질을 한 단어로 요약할 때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사랑은 혼자서 존재할 수 있는 개념이 아닙니다. 누군가를 사랑한다는 건 반드시 관계를 전제합니다. 삼위일체 교리가 말하는 건 단지 구조가 아니라 하나님 안에 영원한 사랑의 관계가 존재한다는 사실입니다. 성부는 성자를 사랑하시고 성자는 성부를 사랑하시고 성령 안에서 이 사랑이 흘러갑니다. 즉 하나님은 어느 날 갑자기 우리 인간이 생기니까 외로워서 사랑을 시작하신 분이 아니라 처음부터 사랑 그 자체로 존재하신 분이다.
우리는 이 사랑의 관계 속으로 초대받은 존재입니다. 6-2. 기도할 때 일어나는 일. 우리가 기도할 때 어떤 구조로 기도하나요? 많은 성도들이 이런 식의 구조로 기도합니다. 성부 하나님께 성자 예수님의 이름으로 성령님의 도우심 가운데. 이건 단순한 관습 문장이 아니라 삼위일체적 기도의 구조입니다. 우리는 성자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성령님의 도우심을 통해 제대로 기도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부르짖는 대상은 성부 하나님이십니다. 기도 한 번에도 삼위일체의 흐름이 숨어 있습니다. 6-3. 예배 공동체 사랑 관계적 하나님을 닮아가는 삶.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관계적 하나님이라는 뜻입니다. 완전히 고립된 철학적 절대자가 아니라 영원 전부터 사랑과 교제 안에 계신 분입니다. 그래서 삼위일체 하나님을 닮아간다는 것은 나 혼자만의 영성에 갇히지 않고 함께 예배하고 서로 사랑하고 관계를 회복하는 삶으로 부르심 받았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교회 공동체가 깨져갈 때 우리가 삼위일체 하나님을 다시 기억해야 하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관계 안에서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믿으면서 정작 우리는 관계를 포기하고 있지 않은가. 7. 마무리 성경, 교리, 그리고 내가 붙잡을 한 문장. 이제 거의 끝까지 왔습니다. 오늘 우리는 꽤 많은 내용을 함께 걸어왔습니다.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 삼위일체라는 단어는 성경에 없다. 그러나 성경은 하나님은 한 분이시며 예수님은 하나님과 동등한 분으로 증언되고 성령은 인격적인 하나님으로 나타난다고 말한다. 초대 교회는 이 성경의 증언을 왜곡 없이 지키기 위해 큰 논쟁과 공의회를 거쳐 삼위일체라는 고백을 정리했다. 성경의 이야기 언어와 교리의 정리 언어 사이에는 항상 간극이 있다. 우리는 그 간극을 정직하게 인정해야 한다. 삼위일체는 단지 머리로 푸는 퍼즐이 아니라 관계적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을 향한 고백이다. 그리고 그 하나님 안으로 우리를 초대하는 복음의 구조이다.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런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이 이야기들 중에서 당신의 마음에 가장 깊이 남는 한 문장은 무엇인가요? 하나님은 한 분이시다. 예수님 안에 하나님의 충만이 거하신다. 성령은 힘이 아니라 인격적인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은 영원히 사랑 안에서 존재하신다. 나는 그 사랑의 관계 속으로 초대받았다. 어떤 문장이든 좋습니다. 오늘 지금 이 순간 성령께서 여러분의 마음에 콕 찍어주시는 한 문장이 있을 겁니다. 그 문장을 하루 종일 그리고 이 영상 이후의 시간 동안 조용히 되뇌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멀고 어려운 개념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가까이 다가오신 분이다. 그리고 지금도 성령 안에서 나와 함께 걸어가고 계신다. 오늘 이 시간이 삼위일체를 완벽하게 이해하는 시간이 아니라 조금 더 깊이 사랑하게 되는 시간이었기를 바랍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